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 앞으로 드러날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지 함께 고민하며 결단하는 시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소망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져 가는 은혜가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집에서 아빠와 함께 전구를 켜고 끄는 그런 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전구가 켜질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면서 아빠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아빠, 이 전구는 어떻게 빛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빠가 이 아이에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전구가 빛이 나려면은 전기가 필요하단다. 전선 속에 흐르는 전기가 전구에 딱 도착하게 되면은 빛이 이렇게 나게 되어 있어 라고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눈이 또 반짝거리면서 또 물었어요. 그럼 전기는 어디에 있나요? 어, 전선 안에 있는데 이 전선 안에 진짜 전기가 있는 것이 맞나요? 라고 물은 것입니다. 그러자 이 아빠가 다시 한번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맞아, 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힘은 우리가 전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단다. 전기가 없으면 전구는 절대로 빛이 날 수가 없어. 비록 보이지 않지만 전기는 항상 그곳에서 어, 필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구가 불빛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것이란다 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빠가 다시 한번 또 고민하시더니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도 비슷해. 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하고 계시단다. 마치 전기가 전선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처럼 전구를 또 이게 켜고 꺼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하고 계시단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전기와 전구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 존재와 그분의 일하심을 어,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보이지 않으시지만 그분의 힘과 이 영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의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먼저 오늘 말씀에서 드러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스스로 자라며 완성되는 나라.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스스로 자라며 완성되는 나라. 맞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사람이 씨를 뿌림과 같으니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오백 원 정도 주면은 문방구에서 꽃이 나는 씨앗을 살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집 뒤쪽에 보면은 넓은 밭이 있었고 그 밑에는 이 다음과 같은 그 보도블럭이 깔려 있었습니다. 옛날에 이런 많은 그런 보도블럭들이 깔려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씨앗을 사가지고 이 보도블럭 그 사이에 보면은 흙이 있는데 이 손가락으로 흙을 이게 조금씩 파가지고 살짝 파가지고 그 씨앗 한 개를 넣고 이제 덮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그날 이렇게 심고 난 이후부터 틈틈이 이곳에 와가지고 예, 오줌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네, 물을 이게 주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네, 오줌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같이 네, 이 보도블럭에다가 네, 오줌을 싸기 시작했는데 이게 집 뒤여가지고 예, 사람들 눈에 잘 비춰지지 않는 곳이었고 네, 제가 많이 어렸었기 때문에 네, 밖에서 오줌 싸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움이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하루 이틀 지났을 때는 별 반응이 없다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어, 그 보도블럭 그 사이에서 어, 싹이 이렇게 나기 시작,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싹이 나고 시, 시작, 싹이 나기 시작했고 조금 더 커졌는데 어, 이게 한동안 안 크다가 에이, 더 이상 안 크네, 이제 끝인가 보다 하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몇 주 지나고 나니까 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네, 보도블럭 사이에 이 싹에서 갑자기 꽃이 피어 있는 것입니다. 예, 그때 당시에 참 신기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 나라의 이 비유를 통해서 제가 어렸을 적에 씨앗에 씨앗을 뿌리고 예, 물을 줬던 저와 같은 이 사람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땅에 뿌려진 이 씨앗이 스스로의 힘으로 자라는 것을 네, 강조하고 싶으셨을까요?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십칠 절에서 씨가 나는 타이밍을 보면 어떻습니까? 씨를 뿌린 사람이 활동을 하고 있는 시간인가요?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활동을 하고 있는 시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사람이 활동을 하지 않는 이 시간에 스스로 자라는 씨앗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씨앗이 스스로 자라났는데 사람은 그, 어떻게 그거, 그렇게 자라게 되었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도블록 사이에 씨앗을 심었을 때 며칠이 지나고 나니 새싹이 올라와 있었고 한참 지나고 보니 꽃도 피어 있었습니다. 비록 제 눈에는 그 자라는 것을 직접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어, 씨앗 스스로의 이 생명력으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이 싹은, 이 꽃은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하나님의 나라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 말씀에서 드러내는 하나님의 나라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그저 바라보고만 계셨을까요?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이 인간에게 하신 명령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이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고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이 땅의 모든 것은 인간에게 다 알아서 다스리라고 말씀하시고 그저 어떻게 하나 지켜보시기만 하신, 하셨을까요? 네, 그냥 지켜보시지만은 않으셨습니다. 네, 성경에 보면은 인간이 죄로 타락한 이후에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죽었던 인간을 향하여 언약을 세워 인간을 향한 구원 계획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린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악된 삶으로 나아갈 때는 이방의 강대국들을 들어서 이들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하신 때가 되었을 때는 어떠셨습니까? 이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고, 그 길을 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에 보이시지는 않으시는 분이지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일하시는 하나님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다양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 대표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다스림을 통하여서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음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태양을 그대로 머물게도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기도 하셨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백성들을 먹이기도 하셨습니다. 바람을 일으켜서 물결을 가르쳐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도 하셨습니다. 까마귀를 통하여서 허기진 엘리야를 먹이기도 하셨습니다. 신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없다고 말씀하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창조하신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성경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분명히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으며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친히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며 보존자가 되십니다. 우리 다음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낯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여러분, 씨앗을 심으면 처음부터 곡식과 열매가 그 땅에서 뽕 하면서 이게 튀어나오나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싹이 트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 위에 이닥, 이삭이 돋아나고 그 이삭이 무르익게 되었을 때 풍성한 곡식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와 같이 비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스스로 자라나며 완성되는 나라. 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스스로 완성되며 스스로 자라며 완성되는 나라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의 때가 되었을 때 네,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씨에서 싹이 트고 이삭이 돋아나고 곡식이 생겨나게 되듯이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가 점점 자라가고 무르익어 가는 것이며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완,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하루라도 빨리 임하길 기도합니다. 하루라도 속히 하나님의 공의가 <laughs> 드러나길, 하루라도 빨리 악한 세력은 물러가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나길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때를 기다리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말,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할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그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날이 먼 훗날이 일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지금 당장의 일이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참된 회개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길 원하시며, 우리뿐만 아니라 아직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하고 있는 영혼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회개와 회복을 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하루라도 빨리 돌아올 것 같으신가요? 이 세상 사람들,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 돌아올 것 같으신가요? 네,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이 기다림과 이 노력들이 어, 허송세월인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때가 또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 교회에서 이 초등부를 맡았습니다. 이 초등부에서 어, 평상시에는 이렇게 막 활기 있게 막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소리도 지르고 막 신나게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름 성경학교 기간이 되면은 아이들이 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의해서 어, 제가 이, 이날만큼은 정말 기도를 많이 하고 어, 말씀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려고 진짜 이게 노력을 많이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십자가를 전해야 되는데 이제 목회자, 목사 입에서 이제 십자가가 선포되는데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까봐 어 그때 굉장히 열심히 기도하고 네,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아이들을 이 낮 시간에 이 신나게 놀아주고 물, 물에도 이게 적셔주고 네, 다 지쳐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게 다 같이 이렇게 모이게 되어서 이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집회 시간에 찬양이 흘러갔고 네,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그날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제 마음 가운데 이 십자가를, 십자가에 대한 그 사랑을, 제가 받았던 그 사랑을 다시금 이렇게 떠올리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날 이게 어, 울컥울컥 하면서 막 소리를 막 잔뜩 지르면서 이렇게 아이들한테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에게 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말씀을 전하게 하는 것인가? 한편으로는 이 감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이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을지가 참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회가 마치고 나서 어, 아이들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어, 아이들이 하는 반응이 어, 목사님 왜 울어요? <laughs> 목사님 왜 울어요? 어, 어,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이 어, 아이들한테 잘 안 들어갔나, 그때 당시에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이렇게 잠기게 되었었는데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 영혼들, 어린 영혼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로 반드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씨앗을 뿌려 나가고 있는 것이고, 말씀의 씨앗을 뿌려 나가고 있는 것이고, 말씀에는 능력이 있어서 반드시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때를 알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의 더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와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스스로 자라며 완성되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모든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항상 불안하지 않습니까? 항상 고민하지 않습니까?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인가? 어, 내가 선택하는 이 선택이 맞는 선택일까? 혹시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어, 떨어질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하물며 그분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시면서 어, 우리에게 그분의 사랑을 드러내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계획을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하며 오늘도 계속해서 흔들리는 삶을 혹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이렇게 흔들리는 것이 당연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든 죄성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정처 없이 죄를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멈추게 될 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더 이상 믿음으로 드러나지 못하게 되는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악된 본성을 가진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빛으로 우리의 삶을 조명하시고 드러난 우리의 모든 죄악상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어놓게 하시며 성령으로 함께하사 내 안의 죄악들과 끊임없이 싸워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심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회복해야 할 것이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 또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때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보, 바라보게 될 것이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지난 주일의 말씀처럼 육신의 눈은 멀었지만 믿음의 눈이 열려 있었던 이 맹인이 예수님을 부르는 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간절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내가 회복할 수 있다는 분명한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 간절히 예수님을 부르짖었던 것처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게 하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붙들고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져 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하시니라. 아멘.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며 그분의 통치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의미하는 것이며 작고 연약한 우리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으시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시며 그분의 나라를 세워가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홀로 이 일을 감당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의 사랑을 드러내 보이시며 우리에게도 이런 사명을 함께 감당해 갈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작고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은 너무나도 큰데 내가 드릴 수 있는 이 사랑과 능력이 이것밖에 되지 않고 하나님께 쓰임받기에는 너무나도 내 그릇이 부족해 보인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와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작고 연약한 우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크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으신 분인 줄 믿습니다. 언젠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될 것인데 우리는 그날을 기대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그릇이 되어서 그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하루하루 힘쓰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고 먼저 가신 길을 함께 따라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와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확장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마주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날을 기대하며 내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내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